요즘 바쁘게 지냅니다. 그리고 지금 전국이 너무 혼란스러워서 저희 같은 경우는 주말에 또 계속 거리 집회도 나가고 있고 탄핵 정국이어서 이제 대외적인 의정 활동도 바쁘고 또 지역 의정 활동도 챙겨야 되고 또 이제 의회에서 하고 있는 일들도 수석 대변인을 맡고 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일이 많아서 그러니까 일이 많다 보니까 일에 묻혀 지내는 것 같아요, <laughs> 요즘에는. 그래도 지역에 가면 또 주민들 만나고 그러면 좋은데 그 일 외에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사실 많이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저는 생활 정치인이잖아요. 지금은 이제 경기도의회 도의원으로서 광역의원으로서 의정 활동을 하고 있지만 제가 처음에 정치를 입문하게 된 계기는 용인시의회의 이제 청년 비례로 들어가서 정치 활동을 시작했는데 사실 생활 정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아마 제 경력과 무관하지 않을 텐데 저는 용인 지역에서 지역신문을 한 12년 정도 일을 했었고 그때 용인의 주요 현안들을 다뤘었고 또 지역의 일이 결코 저희 주민들의 삶과 무관하지 않았었거든요. 그렇게 이제 그 지역신문 기자 활동을 하다가 결혼하면서 이제 아이를 낳고 이제 아름다운 가게가 사회적 기업인데 그 사회적 기업에서 일을 했죠. 근데 그때 맞벌이 부부를 했어요. 그래서 아이를 막 낳고 키우는데 맞벌이 부부를 하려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아, 내가 시연 한번 해봐야겠다 결심하게 된 계기는 그 지역에 그 아이돌 돌봄이 현수막이 이렇게 붙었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보고 아이돌 돌보미를 신청하면 내가 좀 아이를 맡기고 저녁에 퇴근하고 오더라도 좀 안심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시청에다가 전화를 걸어가지고 상담을 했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시골 지역이어서 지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왜 그러면 현수막을 그때 당시 31개 읍면동이었는데 용인시가 왜 여기 다 붙였냐. 그랬더니 그냥 정책 홍보니까 다 일괄적으로 붙여놓은 거죠. 결국에는 현수막을 붙여놨지만 그 지역의 주민들은 그 정책을 지원받을 수 없는 상황인 거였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잘못된 정책이죠. 정책 수요자를 전혀 고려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정책을 공급한 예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런 것들 아주 사소하고 작은 거지만 이런 생활 속에서 있는 일들을 바꿔나갈 수 있는 사람이 시의원 아닐까 해서 이제 그 이전에 지역신문 기자도 했었고 해서 이제 도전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저도 그럴 줄 알고 준비를 좀 했었는데 이 정치라는 게 그렇더라고요. 정치를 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선택한다고 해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리 막 준비해서 차근차근 할 수도 있지만 저의 사례로 봤을 때는 생활 속에서 같이 이렇게 소통하고 했던 멘토분들이나 이분들이 이제 정치 영역에 계셨고 이제 그러면서 진짜 운이 좋았던 거겠죠. 여러 가지 정치 여건이. 그래서 제가 비례 2순위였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민주당이 비례 2순위로 들어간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도 제가 2순위로 들어가서 시의원을 할 수 있었고 시의원을 계속해서 한 번 더 지역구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 이런 기대도 했었는데 그조차도 제가 결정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지방선거 2022년도죠. 그때 이제 막 원서 받고 그 당시에 정치 여건이 또 이렇게 되더라고요. 형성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역구에 또 광역의원으로 경기도의원으로 출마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어요. 그래서 두려웠어요, 사실. 제가 그 역량이 될까? 내가 지금 이렇게 도전해도 될까? 짧은 시간이지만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조차도 후회 없이 도전해보자. 당락을 떠나서 나에게 주어진 기회, 누군가 또 이 기회를 되게 원할 텐데 그 기회가 나에게 왔으니 최선을 다해보자. 그래서 도의원을 결심하고 지원한 거죠. 저는 이제 조례를 많이 하기보다는 정말 그때 필요로 하는 조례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조례를 많이 제정하거나 개정하지는 않았는데 제가 기억에 남는 거는 상도 많이 받은 것 중에 하나가 전국의 최초로 경기도 디지털 재난 지원 조례 만들었을 때예요. 이 조례는 그 카카오톡 먹통 사태에 일어났을 때 우리가 사회재난이라는 거를 처음 이제 거의 처음 접한 거고 디지털 재난을 처음 접했던 거거든요. 근데 이 피해가 일어났는지도 그러니까 모르게 그냥 피해를 입은 거예요. 이 디지털 재난이. 그러니까 재난이 일어났는지도 모르게 재난을 겪었고 피해를 입은 거죠. 뭐 택시 기사님들, 플랫폼 노동자, 그다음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뿐만이 아니죠. 우리가 이 메신저를 쓰거나 이런 우리 시민들 그냥 평소에 우리 일상이었잖아요. 그때 다 먹통되는데 왜 이러지? 막 이런 상태였으니까. 그래서 그 조례를 제정해서 이런 사회재난이 발생했을 때 도지사가 우리 경기도민들한테 알리고 또 이런 피해에 대해서 피해 지원할 수 있는 근거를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조례가 가장 기억에 남고 또 하나는 좀 힘들었던 조례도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 대일 항쟁기 강제 동원 피해 지원 관련한 거였는데 사실 당연히 해야 될 일인데 이제 그 당 간에 약간의 이제 온도차 같은 것들이 있다 보니까 사실 이 지금 저희가 비슷하잖아요, 의원수가. 그래서 이 조례를 굉장히 심사숙고해서 했거든요. 그래서 상임위에서 좀 의원님들 많이 설득하고 도움받아서 그래도 이 조례가 만들어져가지고 저희가 용역 결과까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조금 아쉬운 거는 그때 해당 상임위였을 땐 용역 결과까지 만들어냈는데 그거에 따른 지원 방안이라든지 사업들 이런 걸 좀 더 속도감 있게 또는 이제 추진을 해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조금 지금 멈춰 있거든요. 그래서 이 대일항쟁기 피해자 지원 조례 관련해서 조금 더 저희가 당 차원에서 제가 도움을 받아서 좀 할 수 있는 일들을 해 나가야 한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죠. 그래서 이 조례도 기억에 남고 실은 이제 제가 상임위를 교육행정위원회로 옮기면서 오늘 조례안을 하나 개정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딥페이크 범죄로 인해서 피해를 본 피해자를 지원하고 보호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대상을 학생이 아닌 교사까지 확대하는 건데 이 조례도 굉장히 의미 있죠. 이 조례는 오늘 상임위 통과했고요. 이제 20일 날 본회의 남겨놓고 있는데 이 인터뷰가 언제 나갈지 모르겠는데 그때쯤이면 통과돼 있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교직원들도 다 이 딥페이크 피해 보호 지원을 이제 받을 수 있는 근거가 마련이 된 거고, 앞으로의 과제는 지금은 경기도 교육청이 그 경기도청하고 MOU를 맺어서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경기도 교육청만 해도 이 디지털 성범죄 관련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어서 좀 단독으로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또 앞으로는 더 체계적으로 예산을 투입해서 예방할 수 있는 교육도 확대해야 되고, 피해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피해 지원도 이루어져야 되고, 또 처벌이 필요한 경우에는 관계기관하고 협력해서 좀 처벌할 수 있도록 하는 적극적인 행정들이 지금 앞으로는 필요합니다. 저는 이제 제가 사도광산을 다녀왔었거든요, 작년에. 이제 올해 광복 80주년을 맞이하는 해잖아요. 이 조례가 어떤 의미를 지니냐 하면, 저로서는 이분들이 이제 강제동원해서 피해를 입었는데 피해를 입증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지금 정부에서 지원도 사실은 거의 안 되고 있고, 이 피해가 입증되지 않으면 그분들이 그런 일을 겪었던 걸 잘 모르잖아요. 사실 그 후손들밖에 모르는데 그것도 옮겨 듣는 거기 때문에 한계가 있거든요. 저희가 용역하면서 그래도 참 다행스러운 일은 그때 피해를, 그러니까 강제 동원으로 가셨던 분들의 증언, 진술들을 저희가 기록으로 남겨놓을 수 있고, 또 그들의 그 유가족들, 돌아가신 분들의 가족들을 통해서 이런 이런 피해를 입어, 그때 당시에 강제동원됐을 때 어떤 일을 겪으셨는지 저희가 구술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큰 효과를 거둔 거죠. 왜냐하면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가 없다고 했고, 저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하는데 무엇을 가지고 기억할 것인가, 그런 기록물들이 남겨져 있어야지만 저희 후대에도 계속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 기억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조례는 사실 지원 앞으로 이제 그분들이 연로하시기 때문에 고령자가 많아서 돌아가시면 잊혀져 버리는데, 실은 이런 걸 통해서 우리 경기도의 자료로, 역사적 자료로 남길 수 있고, 또 그분들의 실제 육성을 다 보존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그것만으로도 굉장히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조례를 통해서 용역을 한 거, 이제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야 되는 거죠. 실제 그분들을 기억하고 기록했다면 앞으로 경기도는 이걸 정책으로 입안해서 어떻게 그러면 이거를 같이 역사적으로 계속 계승하고 이어나갈 것인가, 또 그분들을 어떻게 우리가 지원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숙제가 저희들한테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더 이것을 발전시켜 나가는 초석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해야. 실은 이제 도심 안에서도 지금 소규모 학교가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당연히 저출생으로 인해서 학력 인구가 감소하니까 학교들이 지금 점점 학생 수가 줄고 있거든요. 자연 감소죠. 그런데 도심과 구도심 사이에서 있는 학교에서도 지금 작은 학교가 계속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도심의 학교에서는 어떤 학교는 과밀로 몸살을 앓고 있고, 그 반면에 또 구도심 안에 있는 학교는 계속 학생 수가 줄고 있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학교의 교육 환경이 더 좋은 곳을 선택할 수밖에 없죠. 저라도 그럴 테니까. 근데 이 작은 학교는 그 작은 학교로서의 의미를 상당히 갖고 있거든요. 생각해보면 지역에서 학교가 없다는 거는 아이들이 없다는 거고 미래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작은 학교가 그래도 계속해서 발전해 나갈 수 있고 지역 안에 있어야 되는 거는 거기를 다니는 아이들이 계속 있다는 거는 저는 그 자체로 희망이라고 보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이 작은 학교를 지원하는 맞춤형 정책이 없어요. 제가 이제 관련 조례도 이렇게 봤는데 정의 자체가 너무나 그 작은 학교라고 하면 전교생 60명 이하로 보고 있는데 그건 조금 시대에 맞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좀 조례도 좀 손봐야 될 필요가 있고, 첫 번째로. 그리고 이 작은 학교들이 각각의 교원도 작아요. 학생 수별로 교원이 배치되기 때문에. 그러면 교육의 기회에서 이 작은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기회가 평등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운동장이 이렇게 기울어져 버리거든요. 자연스럽게. 그럼 이거 좀 맞춰줄 필요가 있는 거예요. 작은 학교를 다니든 큰 학교를 다니든 우리 경기도 내에 있는 아이들이 교육의 기회가 평등해야 되고 누구나 같은 교육을 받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역별로 작은 학교인 이유가 다 달라요. 어느 학교는 구도심에 있어서, 또는 어느 학교는 정말 아이들이 줄어서, 또는 공동학군이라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거든요. 그 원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 다른 원인에 맞게 처방을 해야 되는 거예요. 거기에 지금 우리는 좀 손을 놓고 있어요. 그래서 작은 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초등학교는 6년일 테고 중학교는 3년, 고등학교 3년인데 고등학교는 좀 거의 학군이 넓어서 찾아보기는 어렵고 특히 초등학교가 이 작은 학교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작은 학교들에 대한 특단의 대책이 이제는 마련이 돼야 되고 아직은 없기 때문에 저는 그 작은 학교에 대한 맞춤형 교육 정책이 나와야 된다고 이제 목소리를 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결국에 교원들에 대한 그 교사들 또 굉장한 부담을 느껴서 기피하거든요, 작은 학교를. 그렇지 않도록 우리가 아주 세세하게 맞춤형으로 처방을 내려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저는 교육행정위원으로서 지금 이제 거기에 계속 목소리를 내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경기도 교육정책 중에 하나 정말 해보고 싶은 거는 학교 놀이터를 정말 아이들이 놀고 싶은 놀이터로 만들어주고 싶어요. 사실 2025년도에 저희 민주당 정책 오디션에 선정이 돼서 예산이 좀 일부 시범 사업을 할 수 있게 예산이 만들어졌는데, 저는 제가 시의원 할 때도 우리 공원에, 어린이 공원의 놀이터를 주민 참여형으로 조성해 본 경험이 있어요. 똑같은 미끄럼틀을 놓다 하더라도 주민 참여형으로 아이들의 의견과 그 지역의 부모님들 의견 이런 걸 반영해서 만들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가고 싶은 거죠. 내가 내 손으로 만든 놀이터인데. 그렇듯이 학교 놀이터도 저는 그 학교의 주인인 아이들이 직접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야 그냥 놀이공간이 외면받는 형식적인 공간이 아니라, 우리 법적 요건에 맞아야 되니까 놀이터 만들잖아요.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아이들이 몸과 마음이 건강해질 수 있게 뛰어놀 수 있는 그런 놀이터를 만들어 보는 게 이제 첫 번째고, 또 지역의 현안 중에서도 가장 제가 해결하고 싶은 현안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이제 앞서서도 말씀드렸던 작은 학교하고도 연관이 되고 과밀하고도 연관이 되는데, 학교가 있어야 할 곳에 학교가 있어야 되거든요. 저희 지역에 기흥 역세권이 있는데 개발 당시에 학교를 만들질 않았어요. 그래서 주민들이 입주하고 나서 학교 수요가 굉장히 높은데 학교가 없어서 지금 중학교 신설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흥 역세권 안에 중학교를 신설하려고 하는데 행정적으로 많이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교육행정위원으로 온 이유도 중학교 신설이 목표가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남은 임기 동안 기흥 역세권에 중학교 신설하는 것이 가장 큰 현안이자 저희 의정 목표이기도 합니다.
예.
제가 지역이 이제 기흥의 구갈동하고 상갈동이 두 개의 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데 가장 큰 현안은 교육 현안 중에서는 이제 기흥 역세권의 중학교를 신설하는 게 하나가 있고요.
예.
두 번째는 아무래도 주민의 삶의 질을 좀 더 높여주는 거, 좀 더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건데 대표적으로 이제 상갈동 같은 경우에는 경기 뮤지엄 파크라고 해서 경기도 박물관, 경기도 어린이 박물관, 그다음 백남준 아트센터가 다 모여 있어요.
아, 거기가 상갈동이에요?
굉장히, 예, 거기가 상갈동인데 이제 그 경기 뮤지엄 파크하고 우리 상갈동이 잘 연계될 수 있도록 문화 생태벨트를 구축하는 또 큰 현안이 있습니다. 근데 3년 동안 하나하나씩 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도 백남준 아트센터하고 이렇게 우리 상갈동의 공원하고 연결되는 이제 그 진입로를 좀 개선해서 좀 산책하기 편하고 또 멋진 좀 공간으로 이렇게 바꾸려고 예산도 지금 편성해 놨거든요. 그리고 우리 상갈동으로 진입하는 진입로 개선 사업비도 제가 특조금으로 좀 확보를 했어요. 그래서 아마 올해는 좀 상갈동의 그런 주민들이 원하는 현안들이 하나씩 좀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있는데, 저는 이렇게 정책에 멋내고 폼 잡는 것을 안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하다 보면 굉장히 멋들어진 정책이 있지만 실제로 주민들한테 효능감이 가지 않는 것도 꽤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저의 이제 정치 소신 같은 거기도 하는데, 제가 이렇게 멋내고 폼을 잡으면 힘이 들어가잖아요. 저는 시민들이 뽑아줘서 시민을 대신해서 일하라고 와 있는 사람인데 이렇게 폼 잡고 멋내는 그 순간 권위적으로 변해버리는 거를 주변에서도 봤고 제 자신도 한번 이렇게 되돌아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정치 철학이나 소신은 정책에 멋내거나 폼 잡지 말고 또 일로서 기억되는 그런 생활 정치인이 되자, 이런 게 저의 정치 목표이고 철학입니다.
저는 우리 지역의 주민들이 조금 더 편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그 생활 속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챙기고 있는데, 저희 경기도민 그리고 용인 시민 또 저희 지역구 있는 구갈동, 상갈동 주민들이 좀 불편함이 없도록 하나하나 바꿔가는 그런 일들을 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역 주민들 곁에서 늘 함께하는 그런 생활 정치인 경기도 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똑소리 나게 일 잘하는 그런 도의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경제도 많이 어렵고 우리 자영업자들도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민생경제 회복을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앞장서겠다고 늘 말씀드리는데요. 그 약속 꼭 지킬 수 있도록 우리 민생경제 회복에 늘 노력하는 그런 일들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올 한 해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저도 도민 여러분들에게 행복을 줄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해 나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